기후 변화, 연료비 상승, 에너지 위기의 시대. 이제 더 나은 대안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자동차와 발전기의 미래 에너지를 설계하는 기업 CGS 코리아 가스 시스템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연료 전환 기술 하나에 집중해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전 세계가 주목하는 LPG CNG 컨버전 기술의 리더가 되었습니다. CGS는 세계 최초로 LPG 전용 발전기를 개발했으며 유럽 환경 규제 유로 포, 파이브, 식스를 만족하는 친환경 엔진 키트를 백 퍼센트 자체 기술로 제작합니다. 기화기, 인젝터, ECU 등 모든 부품은 국제 인증을 획득했으며 CGS만의 정밀한 다이어프램 기술은 국내 점유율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세계 시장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CGS는 전 세계를 무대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집트, 우즈베키스탄, 몽골, 중국 등에서 OEM 수출과 현지 합작법인 설립을 통해 수만 대의 차량이 CGS 기술로 새롭게 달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단순한 부품 회사가 아닙니다. 지속 가능한 에너지 솔루션으로 탄소 중립에 기여하는 ESG 선도 기업을 목표로 친환경 기술 개발과 에너지 절감을 통해 지구를 지키는 기술을 만듭니다. 에너지의 패러다임이 바뀌는 시대, 세계가 선택하는 기술 CGS가 앞장서겠습니다. 주 씨지에스 코리아 가스 시스템, 차세대 연료 기술의 중심에서 세계로 나아갑니다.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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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코가스 점 씨오점 KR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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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코가스 점 KR 연락처 팔이 일공 사칠팔구 삼오구공입니다.